해, 그냥 해. 나 이제 들어왔다.
뭐야? 어, 손을 흔들어. 아이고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심우주예요. 심우주.
여러분 안녕하세요.
한동진이에요. 한동진.
저는 김영광입니다. 한동진은 아닙니다.
한동진 씨.
어, 진우 형 들어왔다.
누구?
아, 나 친하냐?
한동진 씨. 그럼 이렇게 손 흔들면 돼. 아니, 여기 손 흔들고 해봐.
손을 흔들어요. 어, 오늘 이제 라이브를 제가 진짜 안 하는데 라이브를 켰어요. 이 이성경 씨와 같이 그 이제 사랑이라 말해요. 이제 마지막 회가 한 주밖에 안 남아서 어, 인터뷰를 하고, 그리고 지금 어, 진짜 현실 캠이 드라 캠이랑 다르잖아요. 진짜 진짜
어떻게 달라요? <laughs> 너무 다르죠? <laughs>
진짜 유유유. 여기 물음표 누르라 그랬지?
그러면 질문이 여기 있네요.
음.
한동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요? 이상형이 한동진이래.
디즈니 플러스로.
예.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예, 다시.
다시 질문.
한동진 만나기 힘들어요. 오 화, 오 화.
오, 오화 보는 중이구나.
그러면은 아직 한참 남았네.
좋겠다. <laughs>
음, 연기 너무 좋았대요. 홍콩 팸이에요.
어, 감사해요.
화이팅. 어, 아, 다음 콜라보레이션은 더 이상 슬프지 않았으면 좋겠고, 나도 그랬으면 좋겠고, 성준이는 아마 집에 있을걸요?
음. <laughs>
잘 모르겠습니다.
오늘은 동진이랑 우주가 인터뷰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둘이 오늘 왔어요.
네, 저희 지금 삼청동에서 인터뷰하고 있는 중간에 라이브로
보고 싶네요, 다들. <laughs> 말투가 뭐죠?
뭐예요?
라이브로 팔이 짧으세요? 이렇게 멀리 이렇게 해보세요.
네.
아, 이렇게 <laughs> 잠깐만요. 오, 이렇게.
점심 메뉴 추천해달래요. 점심 메뉴.
아, 이게, 내, 이게 내려볼까? 이렇게.
점심 메뉴 추천해달래요.
그 점심 메뉴 추천 잘 하시거든요. 국밥. 돼지국밥.
아니야, 점심은 어, 샌드위치.
샌드위치.
닭가슴살 샌드위치.
닭가슴살 샌드위치요.
나는 당신을 너무 사랑합니다.
<laughs>
당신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.
티엠아이.
티엠아이.
음, 티엠아이. 티엠아이 하나.
여기는 삼청동.
여기는 삼청동.
예.
손하트 해달래, 손하트 진짜.
손하트.
소나트입니다. 여러분 잠깐만 또 이거 한번 눌러볼까?
제발 해피엔딩. 사랑이라고. 성경 언니 성, 성김 드시나요?
어,
저 김 짱 좋아합니다.
이게 좋아해서 결제하고 봤대요.
오, 이거 누르면 이렇게, 이렇게 질문 눌러서 보여줄 수 있어요.
아,
우와.
카자흐스탄 팬이래요.
음, 최고!
다 최고? 수요일에 시험인데 너무 긴장돼. 배민서가 우리 시험 꼭 붙자 화이팅.
<laughs>
어. 아, 조금만 스포 해달라고.
안 돼요.
새드면 말라 죽어요.
안 돼요, 안 돼요. 스포 안 돼요. 한은, 한 번, 한 주 남았으니까.
어,
그럼 재미가 없잖아요.
음, 네, 그렇군요. 어,
저희도 동진이랑 우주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, 진짜요.
맞아요. 그리고,
<laughs> 어?
어?
이수혁 배우님 들어오셨대요.
어디 있어?
어딨어?
존재를 드러내라.
드러내라.
어, 아무튼 그럴 수도 있어.
나간 거 아니야, 근데? 오자마자? 에이, 뭐야? 이러면서 쟤네 뭐해? 이러고 나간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요.
아, 이수혁 왕자님께서 커피차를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인증샷을 찍었는데 안 올렸네요.
왕자님.
<laughs> 되게 열심히 찍었잖아요.
맞아요.
간식차를 보여, 보내주셨습니다. 최고.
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? 아, 아닌데? 아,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.
네, 피곤하죠. 새벽에 일어나서 저희 이제 계속 일정하다가 이제 점심시간입니다.
음, 네. <laughs> 내일 랜덤 발표 뽑는 날인데 제가 안 뽑히게 좀 해줘요.
아, 발표. 발표 떨려면, 그치.
네. 랜덤이면 그러면
운명에 맡겨야 되는구나.
어,
인생 드라마래요. 감사합니다. 생일이시래.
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생일 축하해요. 예! <laughs> 제가 뭘 하면 이렇게 얼탱이 없는 웃음을 짓는 이유가 무엇이죠?
아이고,
얼탱이 없는, 제가 뭘 이렇게 하면은 하, 이렇게 웃는 이유가 뭐야?
얼탱이라뇨. 아, 모르겠다.
<laughs> 그리고 조금만 하면 이제 피곤해지시는, 이해해주세요.
네, 저는 좀 약간 피곤해하는 스타일이에요.
제가 뭘 하지 않아도, 그 제가 극 이가 아니고 이분이 극 아이이신 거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영광스 쌍수하셨어요?
아니요.
<laughs> 안 했어요. 그냥
쌍수, 쌍커플이 한 스물여섯 살 땐가? 부터 갑자기 한쪽씩 생기더니 이제는 완전히 양쪽 다 생겼어요.
음. 눈 감아보세요. 떠보세요.
짠.
그니까요. 쌍수 하지 않았고요. 그냥 생긴 겁니다.
저도 안 했습니다. <laughs> 살 너무 빠졌대요. 근데 동진이가 더 빠졌어요.
아무튼 저는 다음 거 지금 하고 있어서 머리를 기른 상태이고 또 조금 이제 컨디션을 좀 감독님이 다이어트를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
근데 동진이보다 지금 몇 킬로가 더 쪄있을까?
사 킬로그램?
뭔가 동진이가 여기서 사 킬로그램 더 말랐어요. 불쌍해 보이는 이유가 있었어.
사 킬로그램. 아니 지금이 더 쪘는데 불쌍, 아 그때가 불쌍하다고?
어, 그때 동진이가 이 지금보다 더 말랐었습니다.
어.
이수혁 배우님 안 나가셨나요? 존재를 드러내라!
지켜보고.
여기 질문 한번 더 볼까? 슉, 슉, 밑에, 슉, 슉. 엠비티아이 뭐예요?
아이엔에프피예요.
아이엔에프피의 대표적인 특징 하나만.
음, 모르겠어요. 약속 취소되면 좋아해요.
<laughs> 아, 맞아요.
<laughs>
그리고, 어, 뭐, 약속을 잘, 어, 여기 있다! 안 나갔대, 이수혁 씨. 이수혁 씨 안 나갔어요?
야, 너 뭐하냐?
야, 너 뭐하냐? <laughs> 라고.
<laughs>
되게 좋아하네. 어, 되게 이수혁 씨 사랑하는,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는.
야, 너, 너 집에서 뭐하냐?
집에 있는, 있는 거 확실합니까?
<laughs> 몰라, 나는 그냥 막 던지는 거야.
<laughs> 되게 좋아하네요. 이수혁 씨 대답하니까 되게 좋아하네요. 안 나감.
<laughs> 너 빨리 이제 그만해. 어. 여러분, 아무튼 사랑이라 말해요. 너무 많이 봐주셔서 어, 이성경 씨가 좀 아이디어를 내서 <laughs> 김영광, 야, 너 이제 좀 나가라. 그러니까 이성경 씨가 아이디어를 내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라이브를 했어요. 그리고 또, 또 어쨌든 드라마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, 어, 다음번에 또 라이브에서 아, 제발 끄지 마요. 안 와. 안 와.
아, 끄지 말라고!
<laughs>
이수혁 씨 한마디 해주세요. 홍보 좀 하라고.
아, 아니야, 이수, 이수혁 씨 나갔어. 나갔을 거야.
이수혁 씨, 그 라이브 캡처해서 보내지 마시고 저희 드라마 홍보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무튼, 아무튼, 어, 아무튼, 아, 그만 길게 너무 아무튼 너무 아 고마워요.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음, 하트.
하투 하투. 오늘 인터뷰 할 거니까 인터뷰도 재미있게 봐주세요.
네.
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
네, 안녕.
그 끌려면 X 눌러야 돼요. <laughs>
네.